현금 3천만 원. 와, 우리 강장군님 현금 3천만 원 있으면 뭐 어떤
네.
네.
걸 해야 되나요?
지금 분양권밖에 없지 않을까요?
마땅히 생각나는 게 있으세요? 그렇죠.
네.
그죠. 이게 부동산이 워낙 금액이 크니까 딱히 3천만 원으로, 그죠?
자, 네.
음,
현금 3천만 원과 대출로
대출로. 아, 대출로
음,
공시지가 1억 이하 낙폭 큰 지방 아파트를 알아보고 있다.
공시지가 1억.
음.
다주택자다.
이분이 3천만 원밖에 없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이런 소액 투자, 공시지가 1억 투자 이런 것들을 좀 선호해서 그러는 건지 이런 걸 잘 모르겠네요.
일단 다주택자고,
네.
네.
그래서 못 사시는 것 같고,
그렇죠.
음,
예, 그래서 1억 이하밖에 못 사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현금 3천만 원 플러스 대출을 하면 뭐 4, 5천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음,
<laughs> 이 뉘앙스로 봤을 때는.
음, 네,
그럼 이제 1억 이하의 전세 정도 하면 이제 1억 이하를 살 수 있지 않을까.
네.
다주택자라서 이제 꼼짝 묶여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딱 보면서 제 그냥 성향대로 한다면 저는 기다릴 거 안 할 것 같아요.
네, 저도,
기다릴 것 같아요. 조금 더 시드 모으고 아니면 좀 더 기회를 보고. 근데 이제 꼭 투자를 이 돈을 갖고 있으면 쓰겠다. 우리 강장군님도 그런 취향 그잖아요.
음, <laughs> 네, 음, 음,
성향이잖아요. 내가 갖고 있으면 쓴다. 이걸 뭐라도 좀 해보자. 뭐 이런 성향이잖아요.
음, 음,
그죠? 그래, 그게 아니다면 저는 조금 더 좀 보수적으로 좀
네, 네.
그렇죠. 네.
임하지 않을까.
가지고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자, 제가 여기 이제 대구 수성구, 달서구 보고 있고요.
음,
전세 두 바퀴 돌릴 생각하고 묵혀두는 것은 어떨까요? 현재 가계대출은 없다. 참고로 수도권 지역은 이미 보유 중이고 현재는 월세를 받고 있습니다.
네.
수성구, 달서구에 1억 이하 아파트가 괜찮은 게 있나 모르겠네. 예, 1억 이하를 사실 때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이제 1억 이하라 하면 가격이 싼 거죠, 우선.
네.
그렇죠. 근데 입지는 괜찮은데도 불구하고 도시가 그래도 좀 중소도시라든지, 그러니까 대도시에 1억 이하면 진짜 싸구려 아파트를 사야 되거든요.
확률이 높죠.
예.
싸구리 할 확률이 높죠.
그렇죠. 근데 전주, 청주, 포항 뭐 이런 한 인구 50만에서 80만대 도시는 그래도 1억 이하 중에 좀 괜찮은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음.
예. 근데 입지는 괜찮고 그 도시 내에서는 입지는 좋은데 연식이 오래돼서 가격이 싼 거, 이런 것들은 그나마 괜찮을 수 있는데 그냥 광역시급에 이런 1억 이하 이러면 거의 싸구려일 거거든요.
그렇죠.
예. 제가 어제
공시가 1억 미만.
필터 한번 걸어볼까요?
네, 제가 그냥 봤던 것 중에서는 송천주공 있죠.
음,
요런 것들이 우리 지난번에 예전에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1억 이하 이거 먹고 빠졌던 아파트들이잖아요.
음, 네,
여기가 이제 전주 혁신도시가 있고 여기 송천동 해서 나름 이제 구도심 내에서는 입지가 좋은 이런 아파트들인데 요런 게 이제 1억 이하로 다시 조금 조정을 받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뭐 저는 차라리 이런 중소도시급에서 이런 걸 찾는 게 안 나을까.
네.
저는 1억 이하 투자 법칙이 있다고 봅니다.
네.
뭐 첫 번째로는 일단은 공시지가 물론 당연히 1억이 돼야 되는 건 기본 세팅이지만은 가장 중요한 게 뭐 금방 요거 우리 전주 말씀해 주셨지만은 주변에 바뀌는 신축, 대단지, 뭐 신도시 이런 것들이 들어와 줘야 돼요.
예. 네. 예.
그냥 단순하게 구축 아파트들만 쭉 있는 상태에서 이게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그냥 아파트 값만 조금씩 오르는 그것만 보고는 우리가 투자로 수익률이 절대 안 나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단지들은 하면 안 되고요. 그런 지역들, 그런 입지들 하면 안 되고, 막 잘 말씀해 주셨처럼 에코시티가 입주하면서 상대적으로 가격도 싸고 여기에 대한 이주를 하고 싶으나 못하고 이 인프라는 이용하고 싶고 이런 대체 수요들이 좀 들어가야 되는 단지가 딱 1억 이하 고입지거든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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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게 딱 뭔가 검증이 되어야 돼요.
그렇죠.
지역적으로, 입지적으로. 근데 가격만 싸다? 뭐 주변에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뭔가 한두 개 이렇게 가지고 뭐 500세대, 1000세대 이걸로도 좀 부족해요.
그렇죠.
뭐 그렇죠.
한 최소 2000세대 이상, 2000, 3000세대가 들어오면서 그 동네가 천지개벽이 되는 개발 호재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거기는 못 들어가는 사람들이 대체 수요로 해서 저렴한 걸 찾는 지역.
네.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네. 네. 혹은 재개발, 인근의 재개발이나 재건축으로 인해 가지고 이주 수요라든지 약간 이런 이벤트식.
예.
그러면 얘네들이 시간이 또 지나면 또 나름대로 또 빠질 사람 빠지고 또 들어올 사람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투자했던 그 시점만큼 또 상승은 또 힘들어요.
네.
약간 안정기로 들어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두 바퀴, 네 바퀴도 좋은데 제가 볼 때는 1억 이하 뭔가 단기 투자로 생각한다면 이런 생각하지 말고 얘는 샀을 때부터 언제 팔까를 고민을 계속 해야 돼요.
네.
그래서 뭔가 조건이 맞으면 그냥 단타로든 뭐든지 간에 바로 팔 수 있는, 그래야지만 진짜 소액 투자가 가능하지.
네.
이게 한번 아다리, 이 전국 방송이죠?
<laughs> 네.
예, 한번 타이밍이 좀 잘못되면 큰 돈이 묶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럴 거면 안 하는 게 저는 낫다고 봅니다.
네. 어제 제가 때마침 딱 전주를 정리하면서 딱 봤는데 이게 눈에 탁 들어오더라고요.
아,
우리 예전에 좀 우리 팀들 재미 봤던 아파트지 않습니까?
네,
근데 또 이제 얘가 조정을 받으면서 없구나.
네,
그리고 전주가 아직까지는 반등을 많이 못하고 소폭 대장급 위주로 반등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뭐 다시 또 이런 것들은 나쁘지 않겠다 싶은데 사실 저희가 1억 이하를 되게 선호하진 않습니다.
음,
많아요. 지금 하나 그냥 즉석에서 예시로 이런 걸 봤던 거고, 대도시에 잘못해서 1억 이하 들어가면 그대로 물릴 수 있어요.
음,
예.
네.
그 도시 내에서도 괜찮은 입지, 주변에 개발 호재도 있고 이런 데를 가야 됩니다.
우리 강장군님이나 토지대장님이나 저나 진짜 롱런하고 싶은 투자자고, 특히나 우리 강장군님 같은 경우는 가치 투자 굉장히 우리 토지대장님도 마찬가지고 저도 그렇고 이제 오래 가고 또 그 가치를 또 알아보고 진정한 부동산의 뭔가 이 핵심 이런 것들을 추구하다 보니까 강정구님도 뭐 이런 이벤트성 이런 거 잘 안 하시죠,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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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투자는.
음, 음,
저거는 다음에 받아주는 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음,
우리 또 저번에 했었을 때도 다
음, 음,
그렇죠.
단기로 다 빠져나왔지,
네,
어,
장기로 가는 거는 아직 못 판 것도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뭐 청주도 마찬가지고,
그쵸.
음, 청주, 전주 뭐 이런 데는 다
그죠? 음,
네.
거의 한 1년 내로 좀 빠져나와가지고
네,
다들
이제 그때 붐 잠깐 이벤트를 즐긴 거지.
네, 네.
<laughs> 예, 같이 투자로는 좀 안 맞습니다.
자,
차라리 저 돈으로 조금 더 보태가지고 저는 분양권 이런 것들에 좀 더 관심 갖는 게 더 안전하지 않을까.
음, 네. 근데 다주택자다 보니까 이걸 못
그렇죠.
그렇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건 안 되죠.
예.
좀 쉬어도, 네, 좀 쉬어도 좋은 이벤트가 열릴 것 같은데.
좀 쉬세요. 예. 네, 요런 분위기, 규제 정책 분위기 때는 3주택 이상자분들은 좀 쉬셔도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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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여윳돈만 좀 더 있으면 비주거용 부동산도 괜찮은데,
네.
음,
시야가 계속 이제 주택, 그러니까 아파트 내에서 뭔가를 하려고 하니 참 요새 투자할 게 없는 게 현실입니다.
머물려고 하니까, 그죠? 네.
다주택자분들.
네.
우리 캠프 부동산 스쿨의 또 장점이 그거 아니겠습니까?
음,
아파트면 아파트, 토지면 토지, 건물이면 건물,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 저희가 또 도움, 교육, 그다음에 도움, 뭐 이런 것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도 그것 때문에 이렇게 같이 라방 소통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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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그죠? 네.
그렇죠.